여호와의 종 다윗의 시라고 제목이 붙어 있습니다. 다른 시편과 다른 특별한 모습이죠. 여호와의 종이라고 다윗을 설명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종, 또 주님의 종으로서 우리가 신앙생활을 또 어떻게 하는 것이 마땅한지, 특별히 이렇게 괴로움과 어려움을 사람들로부터 당하고 있는 입장에서는 또 어떻게 하나님을 섬기는 것이 옳은지를 다윗의 신앙 고백을 통해서 오늘 우리가 여전히 또 배울 수 있을 것입니다. 악인이라는 사람의 그 죄는 그 죄가 마음속에서 계속 그 사람을 이끌어가는 거죠. 마음속에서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말도록, 하나님은 아무런 일을 행하지 않는, 그러니까 마음 놓고 죄를 계속 행하여라 라고, 지금까지 아무 일 없었지 않느냐라고 그 죄가 악인의 마음속에서 계속 그를 이끌어간다는 뜻이죠. 그러니까 죄의 힘, 죄의 권세가 있습니다. 한 번 듣고 짓고 두 번 짓고 그러면 계속 그 죄가 이제 사람을 이끌어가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도록 그 죄가 사람을 이끌어가고, 그 눈빛에도, 눈이란 사람의 마음, 생각을 드러내는 창이죠. 창, 거, 뭐 거울이라고 얘기도 하고. 그래서 그 사람 눈에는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빛이 하나도 없다는 뜻입니다. 오늘 우리들 마음속에 있는 하나님을 경외하는 그 마음이 우리들 눈을 통해서, 눈빛을 통해서 나타나기를 바랍니다. 눈에 밝은 빛이, 사랑의 빛이, 하나님을 경외하는 빛이, 그래서 그것이 사람들에게 드러날 때 평안과 기쁨의 눈빛이 될 수 있을 것입니다. 물론 하루 종일 그렇게 할 수는 없겠지만, 우리가 아무리 열심히 잘 살려고 해도 순간순간 여러 가지 감정들이 내 눈, 눈을 통해서 흘러나올 수 있겠죠. 분노라든가 짜증이라든가 불안이라든가 눈을 보면 다 나타나지 않습니까? 그러나 그 순간순간마다 어제 우리가 말씀을 읽었죠. 수시로 하나님을 의지하고 수시로 하나님 앞에 토해놓는 주일날 말씀을 함께 나누었습니다. 수시로 하나님 앞에 시시각각 하나님을 의지하는 그런 삶을 살아갈 때 내 마음속을 지배하려고 하는 그런 것들이 내 마음을 이렇게 사로잡지 못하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이제 악인은 두 번째로 악을 지어도 당장 하나님이 곧바로 벌을 내리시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자기의 죄악은 드러나지 않고, 즉 없다고 말하고 자기의 죄악은 없다. 그 다음에 미워함을 받지도 아니하리라. 하나님 앞에서 무슨 내가 잘못했다고 곧바로 책망받는 것도 아니기 때문에 거기에 이제 관습에 젖어서 계속 악을 행하는 일을 밥 먹듯이 하게 되는 거죠. 그 다음에 세 번째로 그의 입에서 나오는 말은 죄악된 말과 속임의 말입니다. 그래서 그는 지혜와 선행을 그쳐진 사람, 선행, 지혜와 선행이 중단된 사람입니다. 악인의 그 세 가지 특징이 있음을 오늘 여기에서 기록하고 있습니다. 눈빛이 악하고 마음속에 이미 그런 죄악에 대한 세력이 가득 차 있는 사람. 두 번째로는 스스로 자랑하며 죄를 지어도 악을 행해도 하나님은 안 계시지 않느냐, 그렇게 아주 떳떳하게 이야기하는 사람들. 그 다음에 지혜와 선행이 중단된 사람. 와, 이 그쳤다라는 말은 아예 씨가 말랐다 그런 뜻입니다. 하는 모든 일들이 악한 일이요, 속이는 거짓된 위선된 일이다 이거죠. 그래서 오늘 우리가 아, 나는 지혜로운 사람이 되어야 되겠구나, 선을 행하는 사람이 되어야 되겠구나. 이것이 내 안에 하나님의 능력, 하나님의 영이 계신다는 증거고, 말씀이 내 안에 있다는, 있다는 증거구나. 죄가 나를 이끌지 못하고 선과 밝은 빛이, 선함을 행하는 그 능력이 나를 지배하고 나를 이끌어갈 수 있도록, 내 마음을 이끌어갈 수 있도록 주님 저를 새롭게 만들어 주십시오. 그리고 제 눈빛에 언제나 주님을 아는 선하고 착한 눈빛이 되게 해 주십시오 라고 그렇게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자, 그 다음에 사 절, 이 악한 사람은 침상에 누워서도 죄악을 꾀하는 사람이다. 잠자는 시간이죠. 그러니까 깨어서 행동할 때뿐만 아니라 누워서 잠잘 때까지도 하루 이십사 시간 그가 하는 모든 생각이 악한 생각이다, 그 뜻입니다. 어떻게 이럴 수가 있을까요? 마음 구조가 이미 그렇게 되어버렸기 때문이죠. 마음 구조가. 여기 사람이 변화되려면 심보, 마음 구조가 변화돼야 됩니다. 마음 구조가 변화되지 않은 상, 가운데에서 행동만 좀 열심히 하려고 해도 그게 반짝 삼 일밖에 안 되죠.
의인은 어떤 사람이냐면 육십삼 편 육 절에 이런 말씀이 있어요. 내가 나의 하나, 나의 침상에서 주를 기억하며 새벽에 주의 말씀을 작은 소리로 읊조릴 때. 시편 육십삼 편 육 절을 잘 기억하세요. 바로 오늘 새벽에 나오신 여러분들이 지금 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내가 나의 침상에서 주를 기억하며, 여러분이 자는 동안에도 주님을 기억했기 때문에 새벽 네 시 반쯤에 눈을 떠서 또 그 더 일찍 일어나신 분도 계시겠죠. 준비를 해서 오늘 이 새벽에 여기에 나오신 거 아닙니까? 새벽에 주의 말씀을 작은 소리로 읊조릴 때에, 이 새벽에 일어나셔서 다른 어떤 일을 시작하기 전에 하나님 말씀을 같이 읽고 묵상하고 기도하는 일을 하고 있지 않습니까? 바로 이 의인이 하는 일입니다. 그러나 악인은 침상에서조차도 악을 꾀한다. 생각하는 모든 것이 악한 일이다. 그래서 스스로 악한 길에 서고 악을 거절하지 아니하는도다. 이제는 그것이 악한 일이라는 것을 구별할 수 없는 양심의 화인을 맞은 사람이 되는 거죠. 그거, 그리고 이제 하나님 보시기에 그가 밥 먹는 것, 일하는 것, 돈 버는 것, 누구와 만나 대화하는 모든 것이 악하다라고 평가하실 뿐입니다. 왜냐하면 지혜로운 사람도 아니었고 그래서 선한 일을 행하는 사람도 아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존재 자체가 죄악된 사람이 된 것뿐입니다. 자, 근데 이제 오 절에서는 그러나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이신가? 인자하심이 하늘에 있고 진실하심이 공중에 사무쳤다. 이 인자하심이 하늘에 있다는 게 뭐냐면 인자하심이 이 땅에도 가득할 뿐만 아니라 하늘까지 가득 채워졌다. 하늘만큼 땅만큼 그렇게 우리가 말할 때 큰 것을 표현할 때 그런 말을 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인자하심이 얼마나 엄청난지 땅에도 가득 차 있고 하늘까지 가득 차 있다, 그 뜻입니다. 인자하심과 진실하심, 정직하심. 그 다음에 주의 의는 하나님의 산들과 같고, 산이 의미하는 게 뭔가요? 아주 웅장하게 서서 절대로 변함이 없는, 움직이지 않는, 그리고 그 어느 곳도 그 산을 움직일 수 없는, 작은 산이면 불도저가 달려들어서 그 산을 깎아낼 수 있겠지만, 여기서 하나님의 산들이라는 말은 엄청나게 높은 산을 말합니다. 뭐 에베레스트처럼. 그 에베레스트를 불도저 몇 대가 달려들어서 깎아낼 수 있을까요? 그렇게 이 하나님의 의는, 주의 의는 변함이 없는 엄중하고 아주 장엄한 것이다. 그 어느 인간도 이 하나님의 의에 변형을 가하거나 조작할 수 있는 것이 아니다, 그 뜻입니다. 하나님의 의는 그러므로 영원 불변하며 흔들림이 없다, 그 뜻입니다. 이 하나님의 의는 세상의 의와 다르지 않습니까? 돈이 많으면 죄인이 의인 되기도 하고, 권력이 좀 막 세면은 의인이, 죄인이 의인 되기도 하고, 뭐 유전 무죄, 무전 유죄 막 이런 말도 나오는 건 세상인데, 하나님의 의는 이렇게 태산처럼 그 어느 누구도 손댈 수 없는 영원 불변한 거룩한 하나님의 법이다, 그 뜻입니다. 주의 심판은 큰 바다와 같다. 역시 보통 바다가 아니라 큰 바다이기 때문에 얼마나 깊겠습니까? 이것도 역시 사람이 손댈 수 없고 변형할 수 없고 조작할 수 없다, 그 뜻입니다. 하나님의 심판은 얼마나 엄중하냐, 그 뜻이죠. 인자하심과 진실함도 이렇게 크지만, 엄청나지만 하늘에 사무칠 정도로, 그러나 그와 비례해서 또한 하나님의 심판, 하나님의 의로움도 엄중하고 엄청난 것이다, 그 뜻입니다. 그러니까 왜 이걸 모르느냐, 그 뜻입니다. 죄인들은 하나님이 심판하지 않는다, 아, 별거 없다라고 계속 마음 놓고 이제 밥 먹듯이 죄를 행하는데 너희들 하나님을 우습게 보고 있다, 그 뜻이죠. 주는 사람과 짐승을 구하여 주시는 분이다. 어떤 대상인가요? 구해야 할, 구해줄 수 있는 대상은 반드시 구해주시는 분이다. 그래서 주의 날개 그늘 아래에 피하는, 하나님을 피난처 삼아서 이게 피할 수 있는 담대함과 용기, 이게 중요한 거죠. 누가 피합니까? 하나님을 나의 피난처로 삼고 깨달은 사람만이, 지혜로운 사람만이 하나님께 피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래서 악인일지라도 피하는 사람은 하나님이 구해 주신다는 뜻입니다.
그리고 이제 하나님 집에서 살진 것, 살진 것이란 아주 넘치는 풍족, 어, 끝이 없는 계속되는 것을 말합니다. 계속 날마다 좋은 것으로 풍족하게 먹고 마시게 될 것이고, 복락의 강물, 기쁨의 강물을 마시게 될 것이다. 배도 부르고 목도 기쁨의 음료수를 마시게 되고, 생명의 원천을 이렇게 표현했습니다. 오늘도 그래서 주의 날개 그늘 아래로 피하는 정직함과 겸손함, 나는 하나님께 피할 수밖에 없는 부족한 사람입니다. 내 성격과 성격과 성품이 여전히 못돼서 하나님 앞에 피합니다. 고쳐주십시오. 용서해 주십시오. 내가 너무 부족합니다. 용서해 주십시오. 정직하게 고백하면서 내가 이걸 그렇게 하지 말아야 되고 저렇게 하지 말아야 되는데 또 행하였습니다. 하나님 용서하여 주십시오. 이런 기도가 바로 하나님께 피하는 거죠. 하나님을 의지하는 기도죠. 그러니까 이런 겸손과 정직함으로 당신 앞에 피하는 사람을 하나님은 기쁨의 강물을 마시게 하시고 하늘의 귀한 것으로 우리를 배부르게 하신다는 뜻입니다. 이런 모든 사람을 십 절에서는 주를 아는 자들이라 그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주를 아는 자들. 주님이 누구인가를 오 절부터 구 절까지에서 이렇게 고백하고 있지 않습니까? 하나님은 누구이신가 아는 거죠. 근데 일 절부터 사 절까지에서는 악인은 이 하나님을 모르기 때문에 악은, 죄악은 너무도 뚜렷하게 알고 있으면서 그 죄악을 행하지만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이죠. 주를 아는 자들에게 주의 인자하심을 계속 베푸시며 마음이 정직한 자에게 주께서 공의를 베푸신다. 공의, 공의로운 정의, 공의로운 심판, 차별하지 않고 구별하지 않고 누구에게나 똑같이 의로운 재판을 해주신다. 교만한 자의 발이 내게 이르지 못하게 하시며, 이게 무슨 뜻이냐면 첫 번째는 물론 하나님을 모르는 일 절부터 사 절까지의 그런 사람들이 내게 오지 못하게 해주십시오라는 뜻도 있지만, 또 다른 뜻으로 두 번째, 나의, 내가 일 절과 사 절의 사람처럼 그런 교만한 사람 되지 않게 해주세요, 그런 뜻입니다. 마음이 교만하다 보니 하나님을 인정하지 못하게 되고, 하나님을 인정하지 못하다 보니 우습게 여기고 가볍게 여기다 보니 이렇게 죄악된 일을 서슴없이 행하게 되는 것입니다.
악인들의 손이 나를 쫓아내지 못하게 하소서. 그들이 힘이 세다고 해서 나를 짓누르고 나를 무너뜨리지 못하게 해주세요. 왜냐하면 하나님이 계신 것 알기는 알지만 법보다 주먹이 가깝기 때문이죠. 얻어 터지고 나서 나중에 그것을 이기고 극복하면서 믿음으로 견디는 게 한두 번이지 그렇지 않습니까? 그래서 아예 하나님 내 옆에 교만한 사람과 그리고 악한 사람들이 오지 못하게 해주세요. 그런 뜻입니다. 악을 행하는 자들이 내게 오다가 저만큼 거기서 넘어지고 엎드러지고 다시 일어날 수 없도록 도와주세요. 이런 기도할 수 있는 근거는 뭡니까? 내가 주님을 아는 자로 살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그런 기도를 할 수 있게 되고 하나님을 의지하며, 어제 우리가 말씀 묵상한 것처럼 악한 사람처럼 똑같이 반응하고 맞대응하지 않는 것입니다. 이런 사람이 누구인가요? 여호와의 종인 것입니다. 꼭 일을 하는 사람만이 종이 아니라 삶에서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을 향하여 달려가는, 하나님을 피난처로 삼는 사람이 바로 여호와의 종, 하나님의 종인 것입니다. 삶으로 하나님의 종을, 종임을 드러내는 것이죠. 오늘 하루 종일도 어떤 일을 만나고 또 경험할 수 있든지 이 다윗처럼 하나님께 피하시고 하나님을 의지하시면서 그 어렵고 힘든 일들을 잘 견디고 감당해 내시고, 또 어떤 유혹이나 시험이 올지라도 그것을 잘 견디고 감당해 내시고, 늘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 되어 주심을 감사합니다. 주님, 내가 오늘도 복락의 강물, 즉 기쁨이 흐르는 강물을 마시게 해주세요. 그리고 주의 하늘나라에 있는 좋은 곳으로 먹을 수 있도록 주님 오늘도 내게 은혜를 베풀어 주십시오. 이 땅의 밥은 아무리 먹어도 배가 고파요. 이 땅의 음료수는 아무리 마셔도 목이 말라요. 힘이 떨어지고 마음이 약해져요. 하늘의 음식을 먹고 살게 해주세요. 이렇게 기도하시고, 그래서 오늘 하루 종일도 힘차게 살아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